분 지켜서 지는 해 비낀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입니다. 교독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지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하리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같이 읽겠습니다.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아멘. 슬픈 이야기죠. 제사장이었고 하나님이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음, 영원히 행하리라 라고 하는 보장의 말씀도 주셨었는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멸히 여기는 그들의 행위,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그 약속을 깬 그들에게 어떻게 행할까를 이야기하는 참 슬픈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그 한나의 노래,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한 진토에서 일으키기도 하시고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으로 세우기도 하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사무엘상, 사무엘하 끝에 가선 다윗이 또 그렇게 고백을 해요. 그게 주제라고 그랬죠. 말씀하려고 하는 게 그거다. 그 사실을 또 이렇게 계속 얘기하시는 거예요. 주권자가 하나님이다. 주권자가 하나님이다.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 같았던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하나님 영원히 그 이, 이, 이것에 대하여 보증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왜 이렇게 하시는가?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 약속이잖아요. 약속을 깨니까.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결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인생의 본분이 뭡니까? 우리 아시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기뻐하는 것. 인생의 본분이 뭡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그 창조의 목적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깨닫고 확인하고 순종하는 것. 하나님은 거기에다 뭘 숨겨놨어요? 영생을 숨겨놓고 거기에다가 그 길에다 뭐를 준비시켜놨어요? 복을 준비시켜놨어요. 약속을 준비시켜놨어요. 축복을 준비시켜놨어요. 하늘 보화의 창고를 준비시켜놨어요. 어디에다? 그 길에다. 그 길에다. 평강을 얻기를 원합니까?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기를 원하십니까? 어디에다 숨겨놨어요? 그 길에다 숨겨놓은 거지요. 거기다 숨겨놓으셨어요.
하나님이 내가 아니면 영광이 없고, 내가 아니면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고, 내가 아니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안 위대하심으로 바뀌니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라는 게 아니라, 그게 아니면 내가 그렇게 하나님을 섬겨드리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해서가 아니라 거기에 그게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로 이 근본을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러셨기 때문에 인생이 거기에서 가장 빛나는 인생이 되기 때문에 인간의 참 모습, 나라고 하는 존재가 바로 거기에서 확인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거지. 하나님이 내가 아니면 뭐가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러는 게 절대 아니라고요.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고 마음을 다하고 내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라는 게 하나님이 부족한 것을 나를 통해서 채우게 하고 할 수 없는 일을 나를 통해서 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게 내게 복이 되기 때문에 하라는 거지요. 그게 내게. 이거를 자꾸 오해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해주는 것처럼 생각해. 찬양대도 해주고 교사도 해주고 식당에서 차량으로, 우리는 그렇지 않지만 일부 사람들이 말입니다. 그런 오해하면 절대 안 돼요. 어떤 경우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내가 이런 형편 때문에 못하겠습니다. 저런 형편 때문에 못하겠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더 큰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되기 위해서 그런 고민을 하면서 결정하지 아니하고 내 형편, 내 상황을 따라서 결정할 때에는 그것은 하나님이 그 상황을 통해서 믿음을 달아본다는 사실을 놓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그 자격을 하나님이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내가 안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밀어낸다는 생각은 왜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밀어낸다. 그것 갖고는 안 된다고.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나를 존중히 여기지 않으면 안 된다고. 인생의 본분이 뭔가. 많은 생활을 하죠. 직장 생활도 하고 사회생활, 뭐 이렇게 뭐 수많은 생활도 하면서 다니는 교회가 아니라 교회가 인생의 중심에 있어야 되고 하나님이 인생의 중심이 있어야 되고 그 중심이 직장의 역할로 나타나고 가정의 역할로 나타나고, 아 오늘 교회 갔다 왔으니까 됐다가 아니라 그 교회가 이제 하나님께서 가정을 통해서 직장을 통해서 다른 모습으로 받기를 원하시는 거지 달라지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다 동일한 거예요. 하나예요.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그래야 그 교회가 거룩하고, 가정이 거룩하고 그 직장이 거룩하고 역사가 나타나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존중히 여깁시다. 하나님을 귀하게 소중하게. 거기서 딴 말하면 안 돼요. 거기서 교회에선 찬송하다가 거기서는 이상한 말 하면 안 돼요. 거기서도 말 잘해야 되고 생각을 고쳐먹어야, 고쳐서 다른 것들이 들어오지 않게 해야 되고, 항상 어딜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세상은 오염돼서 더러운 물이 막 몰아쳐도 예수님처럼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서 오염시키지 말아야 돼. 스스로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게 능력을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음을 지켜야 돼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존중히 여겨주시고 소중히 여겨주시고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걱정하지 말아라. 너는 내가 책임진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거잖아요. 이게 여기 말씀하시는 영원히 행하리라라고 하시는 약속이잖아요. 놓치지 마시고 그 하나님께 응답하는, 바른 응답을 하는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보지만 거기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습니다.
하나님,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 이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 그렇게 경고하고 그렇게 그러면 안 된다고 말하지만 듣지 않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 우리의 신앙의 자리는 어디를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주고 있는지를 또 돌아봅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는 믿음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소중히 여겨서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 위에 올려놓으셨던 그 주님의 마음이 이제 우리를 향한 그 마음이, 하나님, 우리가 깨달아 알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기뻐하게 하옵소서. 오늘 거룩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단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믿음으로 경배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옵소서. 이 새벽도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주의 백성들이 이 새벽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이 한날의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고민하고 하나님의 이름 앞에 그렇게 삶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어떤 모양으로 주님이 쓰시든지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기뻐하는 주의 사람으로 드려지게 하옵소서. 예배에 나오고 싶으나 건강의 문제로 나오지 못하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 새벽도 기도할 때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